유일하게 반겨주시는군요.
저야 늘 최철 사령관님을 도왔는데요.
제이제이가 이터널 코어를 가져가게 두신 이유가 궁금하지만 당신의 선택과 행동은 언제나 미래를 내다본 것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저야 외계기계 공룡군단으로부터 이터널 코어를 지키기 위해 디아머를 돕는 것이지 인간들 싸움에 끼어들 순 없으니까요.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터널 코어를 가진 건 제이제이입니다. 디아머엔 적이 둘이 된 것이죠.
당신의 적은 여전히 하나입니까?
카이주의 로봇 군단이 출현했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여기까지 오시다니.
S링커는 출동시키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번 전투는 A링커 단독 출격이다. 반드시 이기고 와라.
데려왔습니다.
동료들의 전투를 잘 지켜봐. 너도 언제 출격하게 될지 모르니까.
다 비키란 말이야! 아, 태호 방방 나는 것 좀 봐. 혼자 다 해치울 기세인데? 뭐지? 이 이상한 느낌은? 말도 안 돼. 네가 왜 거기에? 제발 나야, 유리. 유리?
뭐야? 왜 서로 쳐다만 보고 있어?
가지마, 아르튬! 아르튬 잠깐만 기다려! 아, 아, 쫓지 마! 태호야, 그냥 가게도 제발. 아우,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명령 없이 전투를 중단하고 다들 징계받고 싶어! 사령관님, 상대 전력의 팔십 퍼센트를 태호가 처리했습니다.
이 이상도 가능할 겁니다.
전투에서 짱 먹은 거 축하해.
야, 앞으로 일 년은 네 잘난 척 다 받아줄게. 너 S링커보다 못할 게 없더라.
어, 진짜.
나도 한 수 가르쳐주라.
손 치워. 왜 그래? 우린 다 부러웠는데. 잡담 다 끝났나? 다섯 명뿐이야. 누가 지각이야? 오 분 내로 안 오면 전체 기합이다.
세나, 너 솔직히 위기감 느끼지?
태호는 적을 물리친 게 아니야.
에이, 세나야. 현실을 부정하고 싶어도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본 게 있는데.
태호 그날 공격 패턴이 없었어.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다 부숴버리던데. 자기 자신한테 화가...
야야! 유리 못 봤어? 유리 보면 훈련장으로 오라고 좀 해줘.
어?
유리야! 저건 뭐지?
남의 거 함부로 만지면 어떡해.
아니야, 유리도 내 거 막 만져. 장난감인데? 헉? 이건 뭐지?
목걸이 펜던트.
아, 유리가 자기 자신을 진짜 사랑하나 보다.
이런 걸 보느라 훈련을 늦었을 리가 없는데, 유리가.
미안해. 내가 다 할게.
그래? 그럼 나 좀만 쉴게.
아, 됐어. 너 왔으니까. 이까짓 거 뭐 힘들다고. 대신 별일 아니면 각오해.
와, 저 공룡들. 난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 우리 아들은 저런 애들을 조종한단 말이지?
리오 돌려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아버지.
네 엄마가 돌려주고 싶어하는 걸 내가 눈치채고 부추겼을 뿐이야.
그런데 이제 엄마가 원하는 대로만 행동할 수 없어요.
난 그런 네가 대견해. 다만 엄마하고 너무 등지지 말고 가끔 타협도 해줘. 엄마잖아.
리오 돌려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았으니 이제 말 좀 듣겠구나.
리오를 그런 거래 조건으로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아버지 만나서 말씀 듣고 어머니 입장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전화드렸습니다.
뭐? 아버지를 만나? 네 생각은 네 스스로 하겠다면서 아버지 말은 듣겠다? 그거니? 내가 너한테 고맙다는 말 들어서 뭐 하겠니? 할 말 더 없는 것 같으니 끊는다.
아, 그래서 매달 받던 수당 말인데 기본급에서.
저 훈련 가야 돼요.
야, 이 자식아. 아버지 말씀하시는데 어디서 배운 버릇이야? 내가 널 얼마나 고생해서 키웠는데.
제가 받는 수당까지 보내드릴 테니까 앞으로 전화하지 마세요, 예?
야!
오늘 처음 실전 연습하는 도환이는 최선을 다하도록.
헐, 내가 쓰러뜨린 거지? 나 좀 하는데? <laughs>
작전 잊었어? 도안이 너는 엄호하는 거잖아. 막 나가면 어떡해.
어쨌든 쓰러뜨렸잖아. 어, 또 저기다. 내가 쓰러뜨려줄게. 아! 누구야, 씨. 아, 미안. 죽었어, 이씨. 친구야, 진정해. 진짜 실수였다니까? 난 너가 거기 있는 줄도 몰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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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무슨 짓이야, 태호야!
그러니까 누가 까불래? 야, 괜찮냐?
이 정도야 뭐. 태호가 걱정이다. 그렇게 감정적이면 좋은 링커가 못 될 텐데.
야. 어, 어.
어, 너 이번에 또 징계받으면 훈련생으로
어디서 내 걱정이야, 가짱캐!
정중앙에 있는 사이보그 공룡에는 파일럿이 있고 양옆으로 두 대의 공룡은 무인 탑재 시스템입니다.
카이저군의 일 세대 링커들이 더 있을 수 있단 거군요.
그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지난 전투에 처음 등장한 파일럿입니다.
유, 유리가 혹시 쌍둥이인가요?
네. 하지만 죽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속을 잊었나?
유리가 나타날 줄은 몰라서.
됐어. 그럼 가봐. 인간의 한계는 감정인가 봅니다. 링커들의 뇌에서 전투 정보를 추출, 칩 대성해 사이보그 뇌로 이식시킬 수 있겠습니까?
기술의 문제라기보다 윤리적인 문제라서요.
전쟁 자체가 윤리적이지 않은데 무슨...
됐다. 아, 아, 아. 짠!
왜 손대?
그깟 장난감 좀 만졌다고, 이씨!
이게 뭔 줄 알고!
유리가 두 명이네?
디아머 최초로 형제 링커라고 주목받았어. 서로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게 많았고 전투 때도 시너지가 굉장했어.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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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튬!
시신을 찾을 수가 없었어.
네 로봇에 손대는 것도 이상하고 그래서 새로 만들어봤어. 난 네 형제는 아니지만 너희를 위해선 뭐든지 할 수 있어.
아깐 고마웠어.
고맙긴 뭘. 우린 형제나 다름없는데. 야, 근데 우리 오랜만에 같이 전투 나간다.
링커들 다 출동시킨 걸 보니 꽤 큰 전투가 되려나 봐.
걱정 마. 혹시라도 너한테 위기가 닥치면 나랑 불스가 가만히 보고 있진 않을 테니까.
한결 선배, 함께한 적은 없지만 유라시아 지부에서부터 선배는 늘 제 우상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싸워야 할 적일 뿐!
한결 빼고 아르튬 투입시켜.
이번엔 지지 않아.